김지은 이주영 수습 기자. 이꼬르 더불어민주당은 15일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측근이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홍 전 시장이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를 활용하고 관여한 정황이 드러났다고 주장했다. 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이날 국회에서 긴급 간담회를 열고 홍 전 시장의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한 의혹을 받는 장남의 친구로 알려진 최모 씨와 명 씨가 나눈 카카오톡 대화를 공개했다. 조사단은 홍 전 시장이 2021년 5월 8일 국민의힘 복당을 앞두고 최 씨를 통해 명 씨와 접촉했다고 주장했다. 김용만 의원은 최 씨는 명 씨와 카톡 대화에서 5번은 빼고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복당 찬성률이 65% 가깝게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. 라고 얘기했다. 며! 사실상 여론조사 수치까지 조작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다는 거 이라고 주장했다. 이어 실제 조사 결과 보면 복당 찬성이 64.7%로 요청 수치와 정확히 일치한다. 며! 여론조사를 요청하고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그 결과로 실질적 수혜를 입은 사람이 바로 홍 전 시장이라고 했다. 김 의원은 또 불법 대납은 명백한 정치자금법 위반 사항으로 여론조사 비용 약 4,370만 원이 홍 전 시장 측근 명의의 차명 계좌를 통해 2021년 5월부터 2022년 지방선거까지 12차례 걸쳐 대납됐다는 의혹도 제기됐다. 며! 이후 최 씨는 대구시 공무원으로 채용됐다. 인사청탁과 맞물린 뇌물죄, 즉 수뢰 후 부정처사에 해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. 고 했다.